스튜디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염정원,이진복, 박준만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제목은 Read the Language of Your Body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신체의 움직임과 반응을 데이터이자 언어로 해석하고 이를 패션 디자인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한 스마트 스포츠웨어 제안입니다. 운동 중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운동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발표는 총 네 가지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콘셉트와 스토리를 설명하고 기존 스마트 웨어러블 브랜드 분석을 통해 시장을 살펴봅니다. 이후 타겟 사용자 분석과 디자인 기획 방향을 설명한 뒤 최종 디자인 결과물을 제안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콘셉트는 몸의 언어를 읽는다는 것입니다. 운동 중 발생하는 심박수, 근육 움직임, 체온 변화 등은 모두 신체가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시각화하여 사용자가 자신의 몸 상태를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스포츠웨어를 제안합니다. 다음은 경쟁 브랜드 분석입니다. 센소리아 피트니스, 헥소스킨, 포울러 세 가지 브랜드를 중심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헬스케어와 스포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지만 패션과 일상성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는 기능성과 디자인의 균형에 주목했습니다. 센소리아는 양말을 중심으로 한 브랜드입니다. 발의 압력과 움직임 데이터를 수집해 운동 분석을 제공하지만 디자인이 기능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일상 착용에는 제약이 있습니다. 이 점은 저희가 보완하고자 한 부분입니다. 헥소스킨은 심박수, 호흡, 움직임을 측정하는 스마트 의류 브랜드입니다. 의류 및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강점이 있지만 착용감과 스타일 면에서는 스포츠 전문 영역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능은 충분하지만 감성은 부족하다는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포울러는 정확한 심박 측정과 데이터 신뢰도가 강점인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디바이스 중심의 구조로 인해 의류와의 통합성이 부족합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의복 구조 안에서 자연스럽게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타겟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건강, 건강과 라이프스타일에 관심이 높은 소비자입니다. 헬스케어 기기 사용에 익숙하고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고려하는 엠지세대를 주요 대상으로 설정했습니다. 운동을 기록하고 스스로를 관리하는 데 가치를 두는 사용자입니다. 디자인 무드는 active하면서도 안정적인 이미지를 목표로 했습니다. Warm tone 계열의 오렌지와 red로 에너지를 표현하고 cool tone gray와 블랙을 사용해 기술적이고 정제된 인상을 더했습니다. 기능성 스포츠웨어이지만 감성적인 접근을 시도한 것입니다. 소재는 재생 폴리에스터를 중심으로 친환경성과 기능성을 고려했습니다. 흡습 속건, 통기성, 경량성을 기본으로 하며 장시간 착용 시에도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기술과 지속 가능성을 함께 담은 소재 선택입니다. 이 페이지는 초기 디자인 스케치입니다. 센서 위치와 인체 구조를 고려해 라인을 설계했고 움직임에 방해되지 않도록 절개와 패턴을 구성했습니다. 기능이 디자인을 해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은 심박수와 움직임 데이터를 자동 수집하고 알림을 제공하는 디자인입니다. 스마트 셔츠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운동 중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에너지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해 활동성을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는 foot pressure 센서를 활용한 디자인입니다. 발의 압력 데이터를 수집해 보행과 러닝 상태를 분석하며 자신, 사용자가 자신의 움직임을 인지하고 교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미니멀한 컬러를 사용해 일상 착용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은 Hexoskin과 Sensoria 기능을 결합한 디자인입니다. 상하체 데이터를 동시에 수집해 보다 입체적인 운동 분석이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기능별로 컬러와 라인을 구분해 시각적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네 번째 디자인은 심박, 호흡, 체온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 디자인입니다. 후드와 셋업 구조를 활용해 활동성과 보호 기능을 강조했고 스마트폰 연동을 통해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자인은 Polar device와 연동되는 디자인입니다. 정확한 심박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며 체온 조절 기술을 적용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기능 중심의 스포츠웨어에 패션 요소를 더한 디자인입니다.
이 페이지는 컬렉션 전면 실루엣입니다. 각 디자인은 기능은 다르지만 통일된 컬러 시스템과 디자인 언어로 하나의 컬렉션으로 구성했습니다. 후면에서는 센서 위치와 기능 구조가 드러나도록 설계했습니다. 기술 요소를 숨기기보다는 디자인 요소로 활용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몸의 언어를 읽는다는 개념을 통해 기능성과 감성을 동시에 담은 스포츠웨어를 제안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